예, 환율에 부담을 갖는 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환율에 부담을 갖는 장이다. 그렇죠.
뭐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1390원대까지 올라갔댔는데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달러를 사는데 우리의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뭐 외국인들을 갑자기 입장에서 보면 한국에 투자했는데 수익이 좀 났는데 원화로 좀 바꿔 달러로 바꾸려 하니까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져서 사실은 그 달러를 많이 못 바꾸는 이런 현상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이런 현상은 달러의 강세 시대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이 아주 제한적으로밖에 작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외국인이 매수를 했는데 부분적으로는 매도를 했는데 삼성전자는 매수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전부 다 팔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물도 매도하고 뭔가 외국인이 뭔가 뒤가 꿀일 때 지금 이제 선물 가지고 먼저 이제 매도를 해놓고 그동안에 이제 사놨던 것을 헤지하는 이런 전략을 취하는데, 그게 보면 이번 주에 크게 보면 이벤트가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도 있지만 지금 현재 말일날에 PC 물가지수 그리고 이제 대선 토론회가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조금 더 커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를 두드린 거다. 그렇게 보면 지수는 이렇게 두드렸을 때 정말 좋은 자리냐, 요게 이제 가장 관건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눌리면 좋은 자리는 분명하다. 그렇지만 환율이 부담되는 가운데서는 위로 올라가도 많이 올라가지 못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지금 뭐 자리로서 눌렸기 때문에 자리로서 좋은 자리인데 지금 자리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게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다라고 앞서 우리 송재호 대표랑은 좀 다른 의견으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추가적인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예, 저는 이제 환율이라는 게 환율이 이렇게 그 달러 강세가 이루어지는 어떤 시장 흐름에서 우리 시장이 최근에 속도를 못 냈던 그 이유와 똑같은 이런 흐름인데 달러를 구성하고 있는 그 지금 현재 6개국 통화가 전체적으로 다 약세예요.
네.
특히 유로화가 지금 약세를 이뤄가는데 엔화는 더 약세를 이뤄가고 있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화는 무조건 약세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니까 일단 지수는 묶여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저는 이제 이번에 이제 강력하게 올라와서 2800이라는 데를 딱 돌파하고 떨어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돌파했을 때도 실질적으로 모든 종목이 올라가진 않았거든요. 일부 반도체와 자동차를 중심으로 올랐던 장인데 지금은 사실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를 보면, 그 삼성전자하고 현대차를 보면 잘 빠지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쉽게 주가는 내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흐름에서 저는 가상 시나리오를 쓴다면 지금 월요일 날 내리고 화요일 날 내리면 받아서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할 때 올리고 마지막 종가에는 기본적으로 30 그 말일 날로 가면서 예, 그러니까 금요일 날쯤 돼서는 가격 조율하면서 끝나는 이런 6월의 시나리오를 일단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요. 결국은 또 미국의 실적 발표를 또 기다려봐야 된다는 얘기시네요. 그렇죠?
예, 실적 발표는 저는 좋게 나올 거라고 봅니다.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시장에 좀 모멘텀 역할을 해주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